안녕하세요. 체어로 대표이사 안창규입니다. 이번에 아시아 어워드 백 대 제품에 루체가 선정되었습니다. 루체는
루체는 좌판과 허리지지부가 구비된 의자로 인체의 가장 중요한 허리를 보호해 줄 뿐 아니라 장시간 의자에 앉아 있어도 포근하고 편안한 의자입니다. 우리 체어로 기술로 세계 유일한 특허를 획득하였고 친환경 인증, 중소기업청 성능 인증, 조달 우수 제품에 등록되어 현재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어 지이십 비즈니스 정상회의에 공식 의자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앞으로 체어로는 루체 의자를 통해서 편안함과 건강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